안녕하십니까? 반주법 19강입니다. 오늘은 이번 달 유튜브에 업로드해드린 동요 바람개비를 반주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색종이를 접어서 바람개비 만들어 본 일 있으세요? 그 바람개비가 뱅글뱅글 돌아갈 때 그 뿌듯한 동심을 생각하며 노래를 반주해 보겠습니다. 먼저 노래를 한번 들어볼까요?
색종이 접어서 바람개비 만들자. 색종이 접어서 바람개비 만들자. 내가 만든 바람개비가 뱅글뱅글 돌면 얼마나 좋을까. 예쁜 바람개비.
네, F장조의 곡으로 4분의 3박자로 못 갖춘 마디로 시작하죠. 첫째 단은 F 코드와 C 코드, 둘째 단은 F, C, F 코드, 셋째 단은 B 플랫 코드와 C 코드, 그리고 마지막 단의 코드는 F, C, F 코드입니다. 처음서부터 천천히 유선율 반주로 쳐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밀집형으로 쳐보겠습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앞으로도 어떤 곡을 반주할 땐 언제나 펼침형으로도 밀집형으로도 한 번씩 쳐보십시오. 그리고 자신이 생각하기에 적합한 반주를 잘 결정해서 그래서 쳐보시면 됩니다. 혼합해서 쳐도 좋습니다. 혼합해서 친다는 것은 이렇게 하는 것을 말하죠. 네, 앞에 부분은 밀집형으로 했다가 그 다음에 중간 부분에서 다시 펼침형으로 갔다가 다시 마지막 부분에서는 밀집형으로 그렇게 치는 거예요. 이것을 거꾸로 해도 괜찮아요. 맨 처음에 펼침형으로 했다가 그 다음에 중간에 밀집형으로 다시 마지막은 펼침형으로 그렇게 하는 것도 괜찮죠. 두 가지 버전으로 그렇게 연습하는 건 매우 좋은 것입니다. 자, 이번엔 조금 더 다양한 코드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째 단은 그대로 하고 둘째 단의 둘째 마디에서 D7 코드가 나왔습니다. 이 D7 코드, secondary dominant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셋째 단은 처음과 같이 B 플랫 코드와 C 코드. 그런데 마지막 단은 한 음정에 하나씩 코드를 시도해 보도록 하세요. F, C, F7, G minor 그렇게 첫째 마디를 하고 그 다음에 D7 그것만 제가 한번 피아노를 쳐드릴까요? F, C, F7, G minor 그 다음에 넘어가서 D7. 그게 13마디에서 14마디 넘어가는 것이죠. 이것을 빠르게 치면은 왼손을 그냥 반진행해도 괜찮아요. 여기인데 다시 한번 쳐드릴게요. 그겁니다. 자, 처음서부터 한번 쳐드릴까요?
네. 그런데 말이죠. 아무리 연습해도 그 한 음정마다 코드를 바꿔주는 것이 잘 매끄럽게 되지 않으면 그땐 좀 줄여서 하세요. 어떻게? 거기서 이렇게 하는 거. 아까는 이렇게 이렇게 했었는데 이것을 그렇게. 그것도 잘 안 된다. 그럴 때는 아까 둘째 단에서 했던 거 똑같이 해도 괜찮아요. 네, 뭐 여러 가지 융통성 있게 해도 괜찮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한번 그럼 처음부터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음정마다 코드를 바꾸는 것이 쉽진 않죠. 그러나 이번 연습은 그곳에 초점을 두고 연습해 보십시오. 그러면 아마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큰 즐거움을 피아노가 주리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1절은 처음에 코드 정했던 코드로 치고 2절은 우리 다양한 코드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동요 바람개비를 반주해 보았습니다. 잘 연습하셔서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